아, 보라크 깨야 되는데, 씨. 맵이 안 나오네.
음, 아나?
오케이. 캔세? 벽 될라나 이거? 아, 쟤 때린다, 안 때림. 아, 뭐야.
안 돼? 나감.
어, 진짜 하겠지 뭐. B 있는 없다, B 있는. 아마 아무도 없네? A, 셋이야, A, A 가자, A 가자.
A에 셋이다. 어, <clears throat>
한 번 더 채워주겠는데, 저거?
존나 잘 채우네.
아, 이거 때리려고 한 게 아닌데. 졌네, 결국, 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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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.
존나 아프다.
음.
뭐야, 복수 있어.
야, 그거, 잠깐.
복수 있어, 이 새끼. 좆됐다, 나 죽음. 죽었다, 나.
아, 잠깐만, 나 그거 못 끊어줘. 탈진이야.
어, 너, 너, 살았다. 어, 나이스?
어, 나이스.
<laughs> 나이스. 아, 아파라. 뭐야, 이거. 아이고, 아파라.
야, 이거 빨리.
오케이.
어.
어이씨, 사거리 뭐야, 이거.
아, 씨발.
아이고!
아, 가드 돌아갔어.
불프! 나 어떡하냐, 이거? 아, 아, 난 삐미다 죽어, 그냥. 너무 때려! 아이고, 씨발! 아이씨! 아. 아, 얘는 이기겠네. 아이고, 빨리 잡아야 된다. 나이스. 이거 이길 수 있냐고?
여기 힘들겠다. C 가자.
오케이, 나 C 미리 가는 거. 너 잡으러 가는 거 같지? 뭐야, 어디 있냐?
뭐가?
C에 분명 한 명 있던 거 같은데. 없네.
<clears throat> 음.
A에 셋. A 계속 가네. 아, 뭐야 이거. 아이고.
이거만.
아이고 아이고.
<clears throat> 아이고, 내가 할게.
음. 발차기 한 번 하면 할 수 있다.
어,
한번 잡았네.
B 워로드.
어려도 오케이. 해적이 어디 가는지 알아야 되는데 뭐야 이거. 뭐야 씨 누구야? 켄세이? 아 콩코러?
아이, 씨발.
아 씨발. 아, 아. 나 뭐해?
별로 안 좋당.
아이씨, 야 공부 안 막히지 않아. 아 뭐야 이거. 아, 아, 아파라. 질러. 오케이 나이스.
음흠.
뭐 나갔어.
흠.
<coughs> 불프는 저거. 아 살았네.
어, 뭐야, 언제 왔어? 아이고, 아, 어, 이게 되네?
다 닿네 약공? 뭐지?
씨발. <laughs>
뭐야? 아, 뭐야 이거?
어,
뭐야? 저 먼저 깰 거야. 다시.
아이, 씨발, 지랄.
뭐야 왜 안 죽었어 새끼?
아, 뒤져, 그냥, 개새끼야.
<laughs> 왜 해적 왜 죽지를 않어?
아이, 그 병신 캐릭터, 이거 진짜.
해적이 죽지를 않아. 어이 뭐
살짝. 음흠.
들어가는 중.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. 어, 이게?
죽을라나 이거? 어 나이스. <coughs> 해적 나갈 때 나갈 길이다. 오 깜짝이야 뭐야 이거.
어우, 씨발. 이것만 하고.
예.
죽어. 그치. 아씨.
어, 미친, 이 새끼 뭐야 이거. <laughs> 씨발.
뭐, 너한테 죽으면 어떡해?
아니, 이 새끼 존나 잘하는데? 이 새끼 가불강 땡기다가, 아니 가불강이란다. 어, 저거 차징 땡기다가 갑자기 완 막히는 거 뭐야 이거.
오.
존나 잘해.
죽어주세요. 채워줘. 아씨, 벽이 아니야 이게? 아씨. 아, 뭐 패닉이 안 돼. 아, 쫙!
아이고.
<coughs>
아이고, 아, 파랑.
그거 안 좋아. 끝났다.
<laughs>
장대세례? 오. 아, 안 죽었네, 쟤?
아이고, 아, 파랑.
저기 안 죽어? 어, 나이스.
어딨냐 라스트 시구나.
라스트 씨.
라스트. 어, 뭐야.
아, 뭐야, 이게 맞아? 아, 씨발, 저 범위 존나 넓네, 저거. 어, 뭐야, 이거. 아, 아, 아. 좋아요. 밖에 정립을 못했네.